Merhaba ben Ayun. Kore ve Türkiye arasında yedi kilometreden fazla mesafe. Yani benzer bir kelime var mı? Bir kez dinle. Pizza Pizza Toast Toast Hamburger Hamburger Televizyon Televizyon Keramel 사람맨 펩시 빌리올 수는 스데일맨어딜레림 샤카샤카. 아, 부윤 야반지 딜레일 예린 c 코레제 l 트 e Yeline Korejebe Türkçe k o n u ş k o e j e d i l 인간. 인간. 이킨지. 차. 차. 우춘주, 새벽. 새벽 돌든주 만두 만두 메신지 닭닭 손은주 닭. 보자기 보자기 심리네 안나마 겔리니 쥘레인 비린지 인간 인간 인상 인상 코르제 인간 외야 사람 우주 쇼일 레니드. 뭐니 인간 사람 인상 익킨지차차 차이 차이 차 차이 우춘주 새벽 새벽 샤파크 새벽 샤파크 돌둔주 만두 만트 만두 만두, 메신지 닭, 오끼오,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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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부, 타부, 손은주, 보자기, 보자기, 모차, 모차, 맨젤및 오세딕대 코레베 틀키닌 보자기 모차 쿨투르 멘젤딥 코레데 헤디에레베델리 에샤랄빌보자기에 어엘레시틸리릴 패키부 줌레나스어 달기 새벽에 부엌에 갔다 달기 새벽에 부엌에 갔다 달기 새벽에 부엌에 갔다 어부 줌레닌 알람은느 안에르 무스누스 달기 타북 새벽에 샤빡타. 부엌에, 무트파, 갔다, 깃디. 달기, 새벽에, 부엌에, 갔다. 타북, 샤파타 무트파, 깃디. 벤, <laughs> 벤젤, 미, 벤젤, 쪽 벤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깨르시루스